Yaq.
안녕하세요. 보드리네입니다. 오늘은 이거 하는데 이거를 해보겠습니다. 별로 없어가지고 이거 하겠습니다. 이거.
색깔들을 모두 모아보자.
먼저 레인보우 할 거니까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이게 없으니까 초록색이 없으니까 여러분 이거 초록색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노란색으로 할게요. 무지개예요. 하트 무지개.
자, 이제 마을에 색깔을 돌려주자.
이게 조금만 많이 하면 그럼 안 한 것도 잘 다 돼요.
언제든지 이 레인보우 마녀 팬티를 발라줘요.
이번에는 이거 해볼 거예요.
버튼을 눌러서
오잉, 이 태피가 왜 나오죠? 갑자기 이것도요? 얼음이 공주라는데요? 그 에셀 아니야? 에셀. 생각해보니까 이게 먼저 여러분 이거 얼음불이에요. 얼음불. 얼음. 봐봐요, 얼음불. 루피야! 아니, 뭔가? 루피야. 몰라, 이렇게 해버려. 몰라, 이렇게 해버려. 몰라. 너 여러분은 이거 나는데 그냥 하는 거예요. 몰라요. 그냥 이렇게 해버려. 아, 뭐야? 죄송합니다. 얼굴은 너무했다.
배도 해야 돼요. 이제 마지막 배. 여기 위에 차죠? 여기 위에 부분이 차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거 해보세요. 엄청 재밌어요. 여기 다리를 마음대로 해놓은 거예요. 이거 안 떨어져요. 뭐 아니에요? 이거 해줄까요? 그래? 누가? 왜 안 떨어져? 이게 완전히 쉬워요. 뭐야? <laughs> 여기 눈도 생기고 얼음도 생기고 그래도 돼? 오, 그러네요. 어때요? 이렇게 날개도 생기고 여기 뭐냐 보석도 생기고 그렇게 해요. 엄청 재밌겠네요. 이건
어? 미래가 들어왔어. 출동! 버튼을 눌러서 변신을 시작해보자. 함정 애니! 변신 완료! 이런, 동물 지도가 찢어져 있어.
순서대로 해볼게요.
동물이 있는 동굴 입구를 찾아야
여기 악어한테 닿으면 아파요. 맨 뒤로 가지 않아요. 숨어야 돼요. 여기 지도가 있는데 그쪽에 살금살금 가서 여기도 살금살금 가서 가면 되고, 그러다가 나무가 뜯길 것 같아요. 여기 포탄이 있는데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개 열쇠를 찾는 거예요. 이거 포탄이 아니었으면, 아! 바로 포탄이었어. 아, 니가 그럼 다 열쇠라는 거네. 죄송합니다. 포탄인 줄 알았어요.
동그란 열쇠, 네모 열쇠. 이게 바로 여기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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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보면 좋겠네요. 뭐 어떤 거가 줄 알았어요? 나는 마음대로 여기 전체 있으면 좋겠는데 하나예요. 한 네모인 줄 알았어요. 네모. 아, 세모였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거였는지 말해봤으면 좋겠네요. 유튜브로 말해봤으면 한번 했습니다. 하트, 네모, 세모, 별, 동그라미네요. 무지개인데요, 와? 이거 근데 좀 달라요. 면이에요. 세모. 세모를 열고 이제 끝인데 다음에도 또 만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줘. 안녕. 알림 설정이랑 그리고 좋아요랑 유튜브랑 눌러주세요. 안녕. 끝.